다 궁금해하잖아. 아버지도 궁금해하고. 그렇게 <laughs> 이것저것 보내주면 위로가 되지.
그래.
예. 또 오키도 갔으니까 궁금할 텐데 오키한테도 보내주고. 오키한테 한마디 해봐요. 어제 왔었으니까.
오케이, 오늘 지가 온다 그랬는데,
예.
여기서 뭐라 그래, 잘해줘서, 이거,
고맙다. 음,
갔다가 그냥
음,
갔는데, 이게 온다 그랬더니, 그 잘 생각해보고, 저거 봐.
음, 음, 음,
뭐, 금방 뭐 죽는 것도 아니고.
음.
그래.
너무 길면 안 돼. 아버지한테도 한마디 해야 돼. 아버지.
아버지 뭐, 저 일하는데 뭐,
아니, 여기 영상을 보내줘, 그러니까.
여보, 오늘 또 병실 옮기는데, 얼른 나서 나갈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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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 또 형한테 한마디 해야지, 이제. 끝.
아까 형한테
응. 형 아직 못 봤으니까.
못 갔어?
응,
큰애야, 내가 오늘 병실 옮긴다.
응, 응,
그래, 내가 얼른 나가지고 나갈게.
응.
고마워, 너네들이 잘해줘서. 응.
<laughs> 자, 그럼 V 마지막 V. V. 어?
냉동에다 올렸어.
냉동고에 있지.
얼마나 많아도 많을 텐데.
뭘, 작년 것만큼 밖에 안 되지.
그 쟤네 좀 줘야 묵을 주지.
응? 아니, 아니. 누구?
응.
제사.
아, 제사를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고민이야.
엄마, 엄마, 뭔 제사를 걱정을 해.
응. 엄마 신경 쓰지 마.
어.
응. 안 써도 되고. 응. 엄마는 빨리 낳고 집에 가면 돼.
그럼, 내 병이나 신경 써야지, 뭐. 제사를 왜 신경을 쓰나, 지금.
<laughs>
음. 이해가 안 가는데, 감주 가지고 그런다고?
아니야.
희한.
금산사 미륵불.
어,
그것도 저기 부처 상제님께서
음,
씌웠잖아.
음,
미륵불. 별걸 다 해지 뭐. 그거 저기 진시황이
음,
이제 그 기도를 하는데.
음,
이제 혼자 하는 건 아니지 뭐.
음,
관음보살도 들어가고 문수보살도 들어가고
음,
또 여러 이제 지장보살도 들어가고. 그래 해서 이제 그 용초를, 용초 못이 여건 높아?
음, 음.
크잖아.
연부시?
어? 용초못, 용초. 그래서 이제 그 용초못을
음, 음,
진시황이 13살, 12살 때
음,
산에 올라가서 사양을 하다가
음.
이제
사냥.
사냥을 하다가 어느 개구리 우는 소리가 나니까 가가지고 개구리를 네 마리를 잡아서 쌀까지다가 끼서 물에다 담궈 놓고 이제 또 올라가서 사냥을 하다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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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생각은 깜빡 잊고 그냥 집으로 돌아왔어. 그 이듬해 또
음,
이제 사냥하러 간다고 산에 올라갔다가 막 물가에서 뭐 개구리가 막 개굴거리고 울글랑.
음, 음.
그러니까 그 생각이 번쩍 나서 지난 해에 내가 물 잡아가지고 물에다 담궈놨는데 살았나 하고 가보니까는 이 기체로 막 물들에 개구리들이
쌀이 꽂힌 거. 어, 어. 왜, 왜?
언제 개굴개굴 하고 울잖아.
아,
그래서 아, 내가 세상에 못할 짓을 참 많이 했구나.
그렇지. 응,
저거를 내가 먹으려고
어,
쌀까지도 잡아 끼가지고 겨울 동안을 그냥 그 추운데 물속에 그냥 놔뒀으니 내가 이 죄가 얼마나 크냐 하고.
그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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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그거를 살려줬어.
음,
살려주고서는 그냥 와가지고 이제 또 공부를 하는 거야.
음,
산에 들어가서도 하고 또 뭐 옛날이나 지금이나 산에 들어가 공부하는 사람이 많아.
음, 그렇지. 어,
그래서 산 속에 들어가가지고 공부를 하고 다가 그 다음에 입이 말라서 말이 안 나와. 입에 바싹바싹 말라.
음, 그 다음에,
응? 물 조금만 줘.
음, 고생해주신 형수님한테 한 말씀 하세요, 엄마.
지금
응, 예, 형수한테.
야, 민우야 수고했다. 수고한다. 고맙다.
다야?
애비도 고맙고
어, 그러면,
너도 고맙고 수민 엄마도 고맙고 다 고맙지 뭐.
다 고마워요?
그럼 남들 봐서 충분한 잘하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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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 밥 먹고 뒤로 먹었네.
응?
응.
천천히 드셔.
응.
가만히 좀 있지. 그거 뽑아가지고 다 망가뜨리고. 예? 예, 한다. 다 했어요? 식사를요? 아직 안 했어요. 아, 그럼 식사해 놓게. 식사해 놓게 내가 내일 아침. 예. 내일 식사해 맞춰 다 이것저것 사오라고 해, 뭐. 힘들죠. 저기 나오고, 저. 그래서 진짜 그래서 애만 그렇게 오늘 저녁이나 고추나
오늘 아침 어떠시나 좀?
정신이 좀 들어.
응?
정신이 좀 들어.
그래?
아, 이거 그걸 갖다 넣어.
맛이 어때?
아, 괜찮아.
괜찮아요? 바깥에 나오니까 어때?
아, 시원하게 좋지.
시원하게 좋아?
그럼. 아, 공기 쏘이고.
응?
공기 쏘이고.
공부도 쓰고.
나오자면요. 원장이 와가지고. 그래서 검사를 해봐야 된다. 그랬는데, 뭐, 치료받은 다 치료받는데 검사해봤지.
응. 음.
근데,
응?
그 소변줄, 그걸 안에다 너무 쳐넣어가지고, 그게 왜 고장, 거기가 고장이 나.
응. 그래, 맞아.
억지로 빼려다 잘 안 빼지더라.
언제? 저번에?
끝나고.
응? 어, 그래서 그랬더니.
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쉬었다가 20개가 한 세트예요.
아,
보통 3세트에서 5세트 하는데 우리는 3세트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몸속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내뱉는, 아, 아.
네, 끝까지 다 내빼주시는 아주 좋은 치료예요. 산소 포화도 좀 재볼게요, 어머니.
예, 그렇지 않아도 물어보려고. <laughs>
네. 어머니 산소 포화도 괜찮으시다.
괜찮아, 얼마야?
98에 69, 69는 이거 심박동 수인데, 네.
심박도 괜찮네. 98, 어,
이거를 착용하고 저랑 걸으실 거여서 오늘은
아,
걷기 전에 우리
예.
보호자분도 같이 운동하실 거고. 어머니 마스크 어디 있어요? 아, 쓰고 있으시구나. 목소리 잘 못 봤네.
저거 다 했는 거?
응?
항상 가져갔어?
숨 들이마시고
그쵸, 그쵸. 그러실 것 같아요.
들이마시고
아유, 힘들어서 어떡해. 할머니.
이거를 좀 해결을 해야 돼요.
그쵸. 다리, 저희가 아마 계획은 세우고 있을 것 같아요.
들이마시고
그래요.
네.
들이마시고
이것도 어떻게 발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렇죠. 일단 해결이라는 게 완벽하게 낫게 한다라기보다 아마 예, 좀 덜하게라도 좀 해야 되겠다라고
갈비뼈를 펴주시면서 들이마시고
네.
생각하고 계시지 않을까 싶어요.
들이마시고
제 생각에. 예.
아침에 얘기했어요.
네네, 그러니까요.
들이마시고
예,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일단 저희가 어떻게 찾아가는지를 한번 볼게요.
들이마시고.
네, 알겠습니다.
자, 두 번만 더 할게요. 들이마시고 마지막이에요. 들이마시고 이렇게. 자, 이거는 깊은 숨을 하는 건데 우리 복식호흡 했었잖아요.
음,
계속 복식호흡보다 한 단계 더 위에 단계예요, 이게.
치료하라 그랬어요. 알았죠?
그래서 더 깊은 숨을 들이마실 수 있어요.
치료해야 돼. 아니 말도 못해.
이건 꼭 앉아서 하세요. 누워서 하면은 그렇게 효과가 좋지 못해요.
음,
허리가 아프시다고 하셔서 알려드린 거예요.
음.
그리고 허리가 살짝 허리 아픈구나.
그럼 이동 중에도 저걸 꽂아야 되겠네, 그죠?
주무실 때는 괜찮으신 것 같아요, 이거 산소통은.
예.
근데 돌아다니실 때가 살짝 걱정되긴 해요, 제가.
그러니까,
엄청 잘하시는데 그래도.
아까 의사 선생님은 이제 산소가 좋으니까 뺀 거 생활해보자 해서 계속 뺐었는데, 걷는 거는 안 해봤거든요.
음, 네. 음, 네.
걷는 거에서는 확 떨어지네요.
네. 그래서 저도 사실 뺐을 때 괜찮다고 해서 걸을 땐 안 힘들었는데 의아스러워서.
예. 그러니까, 예.
네.
항상 하게 되겠네.
네. 이렇게 좀 수치를 보면서 꼭 가는 게 제일 중요해요, 어머니.
예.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그러니까,
잘하셨어요.
음,
이거 좀 끌게요.
아, 요걸 또, 예, 돌리기 싫으면 돼요. 예.
자꾸 걸어다니니까 이상해.
어?
눈이 걸어다니니까 이상해. 땡!
아파서 그렇지. 땡, 땡 하지. 예. 그 환자라는 증거지, 이게 환자. 나는 환자요. 어?
세상에.
얼굴이 왜 이렇게 커, 엄마는? 어?
아,
얼굴이 왜 이렇게 커?
크게 만들었어, 그지?
어,
입도 바싹바싹 입도 마르고
음,
오줌이었어. 아우버지 양사부시 이러이러 오세가지 나리와시 와다 지금 도는 빛이 여비 저가 고개 바이리만 미나산 역할고 나가서 탔다 다날리 갔었어. 이게 우리나라 노래는 나가자 동마더라 우리 대구 바로 15일 날 있지를 마. 가는 우리는 남한으로 피라는 이 노래.
아, 그래요?
김재훈님 보호자분, 임기원님 보호자분.
네,
임기월님은 그 산소 요구량이 늘어날 것 같아서 중환자실 오셨는데 더 안 늘고 지금 한 2리터 이렇게 좀 낮은 정도로 버티고 계시거든요.
네, 예.
그래서 중환자실에 계속 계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다시 나가보죠, 뭐.
아, 예, 네.
일반병실 나가시고 저희 생각에는 이게 이제 되게 반복되는 거라서 이게, 네, 이제 중환자실 이렇게 한번 들어오신 일이 있으면 그 기간이 조금씩 짧아질 수도 있거든요.
반복이요? 음,
다음에 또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고. 그리고 이게 이제 사해질폐 질환이라는 게 이제 악화가 생겼을 때 약을 써가지고 좋아지면은 다행인데 그 시간이 약을 써도 해결이 안 되고 이렇게 중환자실 올 정도로 심하고 거기서도 산소 요구량이 더 안 줄어들고 계속 올라가는 경우에 이제 인공호흡기를 끼게 되는데 그래가지고 예후가 좋아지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 정도로 나빠져서 내려오는 경우는. 그래서 보호자분들이 이제 평소에 생각하고 계실 거는 만약에 그런 일이 생겼을 때 이제 좀 심각하고 이제 인공호흡기를 달아야 됩니다라고 얘기할 때 다실 건지 안 다실 건지는 미리 생각을 해놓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요번에도 좀 심각하기는 했는데 근데 다행히 지금 여기서 지금 더 안 올라가고 혹시 나갔다가 또 요구량이 늘어가지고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예, 심각하죠.
이제 그럴 때는 어떻게 할지 고민을 좀 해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폐가 저번 상담했을 때, 그, 좀 적게 보여서 이제 산소 발생기를 쓰시라 그래가지고 저희가 사가지고 이제 쓰고 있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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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그런 지 얼마 안 됐거든요.
네, 네, 네.
얼마 안 돼서 지금 갑자기 응급실로 오게 됐는데, 그러면 그게 어느 정도 많이 퍼졌다는 얘기인가요? 어떤, 예,
이게 점점 나빠지는 것도 그런 코스도 있고요.
예,
중간에 뭐가 문제가 돼가지고 급성악화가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산소 요구량이 이렇게 원래 나빠지던 기본 코스보다 확 나빠지고 여기서 이제 약 써서 좋아지면 천천히 좋아지기는 하는데, 예, 원래 코스대 그 선으로 올라가기는 하는데 그게 올라가는데 나빠지는 속도처럼 빨리 좋아지진 않아요.
예. 아, 좋아진 저요? 아, 아,
몇 달이 걸릴 수도 있고 그 사이에 기력도 떨어지고 컨디션은 떨어질 수 있고.
아, 떨어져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뭐 이 병들 이런 사해질폐 질환들의 코스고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건 그렇게 급성악화가 생길 때 나빠지는 게 뭐 요만큼만 나빠지는 거 그런 거 잘 모르거든요.
아, 예, 아,
나빠질 때는 끝없이 나빠질 수도 있거든요.
예,
그런 상황에 올 때는. 그러니까 그럴 때 어떻게 할 건지를 고민해 보시라는 거예요.
아,
인공호흡기 걸 건지 중환자실 치료할 건지 이런 거 항상 똑같이 물어보거든요.
그 연명 치료는 다 서명했거든요.
그러니까 연명 치료를 뭐 안 하신다고?
예, 예,
그러니까
공단을 해가지고 다 서명을 다 끝내놨거든.
아, 그거는 해놓으셨고 거기에 해당하는 게 기도삽관도 안 하신다고 하셨어요?
예. 그런 얘기는 안 하시던데, 거기서는. 하여튼 그 연명 치료 사인하라는데, 예,
그러니까 그게 연명치료라는 게 중환자실 적극적 치료랑 딱 금가서 이렇게 딱 선을 그을 수 있는 게 아니고 적극적인 치료하다가 안 되면 그게 연명치료로 넘어가고 그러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예, 예.
처음부터 이건 연명치료입니다 그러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그 처음에 적극적인 치료, 그거는 하고, 근데 그게 이제 기간이 길어지고 막, 치료가 안 되는 상황에서 답보 상태가 오래되면 그게 이제 연명치료 중단인데, 그게 선이 딱 분명하지가 않아요.
아, 그런 건 예, 그런 건 해야죠. 예. 음, 음, 아,
우리가 여기까지는 하고 여기까지는 안 한다. 그러긴 좀 어렵거든요.
음,
하다 보면은 이걸 끊을 수가 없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엄마는 잠도 못 잔다고 그러는데.
그래서 그런 고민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예. 그러면 퇴원은 가능하기는 어렵다는 얘기가 말씀하셨어요.
일단 일반 병실 가서 산소를 줄일 수 있는지 보고, 산소가 이 상태까지가 최선이다 그러면 그 상태의 산소를 가지고 집으로 가는 거죠.
예, 예. 아, <laughs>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말을 치고 가지고.
이거 보세요. 흑인처럼.
그러게.
아유, 정말. 이거 봐. 당근.
당근을 갖다 놓고.
이거는 좀 전에 본 거고.
이걸, 아, 이건,
이것도 밥을 준 거예요.
그래.
많이 좀 큰 것 같은데?
좀 큰 거 같죠?
큰 것 같아.
50일 됐으면 컸지. 두 달이나 돼가는데.
아, 하품하는,
아유, 또, <laughs>
어,
왜 저거에다가
호박을 붙였어?
오이, 오이.
어이,
울잖아.
눈물을 뚝
어,
참나.
일부러 그런 것처럼.
그 일부러 그런 거죠.
어, 호박은 일부러, 오이는 일부러 붙였지만, 이건 딱 붙여고 붙인 거.
이게 뭐예요? 모르겠다.
그냥 보다가
그게 뭐야, 뭐, 꽃이 안 피면서 다 쓰러지고 뭐 이러는 거. 저쪽에 건 이쁜데, 이건 꽃이 안 피면서 다 쓰러지니까 못 쓰겠어. 이건 이쁜데, 이건 아버지가 따줘야 되지. 이건 따줘야 돼.